사십팔 페이지 십팔 번 은성이.
그, 그 A에서요.
음.
저 I에서 그 수직 이- 이등분선 수직으로 끈 저 선 있잖아요.
I에서 어디로 그으라?
빗변 빗변 쪽 그
I에서 어디로 그으라고?
그 거기서 빗변 쪽 그 거기 있잖아요. 수직 있는데.
요렇게?
네.
어.
거기서 거기랑 A까지를 X로 잡아요.
여기서 여기까지를 X로 잡습니다.
그러면은 그 반대편 그 직각 있는 데까지 또 X잖아요.
여기도 X.
그리고 잠깐만요. 그리고 저 그 에이비 전체 길이가 육 센티미터잖아요.
여기서 여기까지가 육이죠.
그래서 그 나머지 부분이 X, 육 마이너스 X예요.
여기서 여기까지가 육 마이너스 X라고? 그래서?
그래서 그리고 또 거기 거기도 육 마이너스 X예요. 그리고 그
잠깐만. 지금 그리고랑 거기서 거기로 이만만, 이만만 계속 하고 있거든 지금.
네.
자, 어떻게 하냐면 I에서 비씨에 수선 내렸다고 하면 되잖아.
아, 아,
그리고 거기서 거기로 이게 뭐야. 계속해.
그리고 그 저 사각형이 정사각형이잖아요.
그리고 어. 이게 정사각형이야, 그지?
그래서 그 수선 내리는 게 일 센티미터, 둘 다 일 센티미터예요.
여기도 일이고 여기도 일이죠? 그래서?
그리고 다 더해요.
전부 다 더해. 그래서?
그리고 그 반지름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니까 그 다 더한 길이 곱하기
어. 어. 이분의 일에 반지름 일에다가, 그지? 반지름 일에다가
전체 더한 게 넓이니까
음, 전체 더해버리면 되죠? 그럼 전체 더한 게 x 더하기, 그지? 육 마이너스 x 더하기 또 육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x죠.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? x가 고맙게도 다 사라진다.
그래서.
그지? 우린 x를 모른 채로 그냥 답을 내버리는 거야.
음.
최종적으로. 넓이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. 이해 안 되는 사람 얘기해줘. 넘어가도 돼?